물이 있고요.
네.
여기에다가 담아주세요.
초코펜.
여기.
와장창창.
어?
어?
어어어어어.
오!
와! 태리시! 뿅!
뿅!
안녕하세요, 시연이에요. 자, 오늘 할 것은 산리오 캐릭터즈 달콤 초콜릿 메이커!
산리오 달콤 초콜릿 메이커! 와!
자,
자, 구성품은 이게 다고요.
자,
초콜릿은 직접 사야 돼요. 여기 그래서 초콜릿을 미리 사놨습니다.
물이 있고요.
네.
여기에다가 담아주세요.
초코펜.
여기.
와장창창.
어?
어?
어어어어어.
오!
와!
자, 물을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
엄마 이거 우리들이야.
어, 닦아줘.
응, 어.
오!
여기.
다시.
어.
어, 초콜릿.
좋아!
초콜릿.
하나씩 가주세요. 시연이도. 시연이 여기. 그래.
야, 이거 가려야지. 뺐습니다.
먼저, 먼저 깨는
자, 이제 초콜릿을 넣겠습니다.
있어. 있어. 있어.
오.
그거 다 먹을 거니, 혹시?
아니, 나도. 엄마 왜 언니는 세 조각?
어.
어,
자, 한 조각 누나 줘. 그럼 세 개씩 맞지요?
네.
초콜릿 맛이 어때요?
아주 맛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
응.
그냥 우리 이렇게 먹을까? 다 녹였고요. 어, 일단 첫 번째 여기 안쪽에 무늬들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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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이 색깔 초콜릿으로, 뭐라 그래야지? 초코펜으로 해주세요.
엄마 흰색.
뭐 할 거야, 리언이는? 시나모롤 갑니다.
눈만 파랑으로 하려.
엄마.
음, 겉에
이거
부분이.
여기 밑
뒤집어.
아니, 엄마, 엄마.
이렇게 하면은 잘 녹습니다.
음, 완성입니까? 네. 오, 넣어야지.
그리고 이거 그냥 여기다가 해. 언니가 하라고 말 건데.
아까 처음에?
리안이 뭐 할 거야?
열이 아와요.
아, 됐다.
열이 아와요.
채워야지.
여기 끝에 약간
이건 언니한테 초콜릿 채우라고 할까?
응.
어, 여기 초콜릿 채워주세요.
네.
네.
우리 아빠가 참 좋아할 것 같아.
영양인데?
누가?
우리 아빠.
어, 아빠 줄 거야?
잠깐만.
어, 거기만 채워. 겉에만.
음.
일자가 아니지, 그지? 음. 여기 쑥 내려간 부분, 거기를 이렇게 밑에 방향으로 하는 거야.
뒤.
이렇게 해야 돼?
어, 어, 어.
알아.
자, 여기 해야지, 여기. 쿠로미한테. 어, 됐다.
빠지겠어요?
아니, 뒤집어, 뒤집어. 옳지.
알아.
꼭 넣어주고.
나 이거 사이다로 해봐가지고 알아.
이거 사이다로 했다고?
됐어. 그 다음.
처음 했어.
일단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래를 약간 채우고 내가 맘에 좋아하니까.
응,
어, 노란색도 섞는 거야, 마메리? 마메리 원래 노란색 없잖아.
응. 그냥 이쁘잖아.
어, 그래. 그래, 예쁘다. 마메리 파랑색.
응.
야, 알록달록 마메리 아니냐?
맞아. 알록달록 마벨이야.
그린색으로 해요.
다 섞는데?
그리고 그
예쁘긴 하겠네. 그치, 궁금하네.
맛있겠다.
이거, 이거 하고 또 있어.
응?
몇 시야?
어떤 색이 될지 그 어. 여기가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꼽아?
응? 아, 그러게 어떻게 꼽지?
아, 이거 잘 꼽아야 돼.
뒤집어.
아, 잘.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아, 이거 어떡해.
똥 색깔.
마메리 넘치네.
응.
아니, 잠시만, 나 필요해.
내가 알아서 할게. 야, 잠깐만, 아직 안 됐어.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이렇게 가.
여기 아직 안 됐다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알겠다. 이렇게 누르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그래.
전 이 세상 모두 여러분께
알았어. 야.
화내지 마요, 제발.
그걸로 다 안 채워도 돼, 시연아. 그걸로 하고 초콜릿으로 채우면 돼.
아, 나 잠깐만. 그걸로 그거 다 하지 마.
그 위에 초콜릿으로 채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이만큼.
그리고 머리 부분은 검정색으로.
아이! 아이!
어, 왜?
야. 야!
하나 더 있잖아.
저도 이거 구워뒀습니다.
귀여워. 하나 없어, 이 중에서.
둘, 셋.
엄마, 니은은
뭐야? 너무 잘 만들었는데?
어머, 마메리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 폼폼푸린. 네, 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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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티가 너무 이상해졌어요.
키티. 캐로캐로피.
어머, 어머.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얘들?
맞아, 귀여워.
안 요렇게인데.
이것도 한번 공개해볼게요. 오, 잠깐만. 응, 응.
폼폼푸린도 귀엽다, 그치?
아니요.
진짜 원숭이 같아, 폼폼푸린.
그치?
여기다 올려놔.
너무 잘 됐는데? 아, 마이멜로디 완전 잘 됐어. 귀여워. 이제 이, 이것들도 해보자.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아, 잠만. 하트.
와.
우와.
어, 아, 하나 성공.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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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봐. 너무 예쁘게 잘했다.
이거 봐. 내가 먼저 보여줬는데.
바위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일 픽. 태연이 어떤 거?
이거 먼저.
자, 시연이 고르세요.
음, 먼저 크로미.
구름이 여기 보여주고, 아직 여기 보여주고.
미안이 마메리.
그래, 그렇게 보여줘야지, 옳지. <gasps> 마메리 너무 예뻐. 마메리 진짜 잘 만들었어.
와, 진짜 잘 만들어 온 것 같아.
어, 자, 먹으세요.
진짜 땅땅을 없는데? 응, 진짜 맛있어.
다시 보세요.
엄마, 이거 무지개색이라서 다시 봐도 너무 예뻐, 엄마.
그치?
아빠는 선물 뭐 해줄 거예요? 어떤 거 해줄 거예요, 아빠?
요거.
그냥 대머리.
아빠 요거.
아, 그거 해줄 거예요? 보라색?
음.
어, 또?
그냥 대머리 같은. 아니, 이거.
그거 줄 거예요? Thank you? 알았어. 이거 두 개는 아빠 거.
나도 귀여워.
오, 너무 예뻐.
나도 귀여워.
잘 만들었어.